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대리인 위임장이 필요한지요? 채권자가 추심을 대리인에게 위임하는 경우 위임장은 법적 효력을 갖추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며 이는 추심 대리인이 채권자를 대신하여 합법적으로 채무자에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위임장이 없을 경우 대리인의 행위는 무권대리로 간주되어 불법 추심, 민형사상 책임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실제 판례에서도 위임장 미비 상태에서 대리인이 채무자에게 압박적 요구를 한 사건에서 채권자와 대리인이 모두 책임을 부담한 사례가 존재합니다. 위임장에는 대리인의 권한 범위, 추심 대상 채권의 범위, 집행 권한, 연락수단과 방법 등 구체적 권리를 명시해야 하며 채권자는 이를 통해 절차적 안전성을 확보하고 채무자는 정당한 권한을 가진 대리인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임장은 법원 제출, 금융기관 협조, 압류 및 가압류 집행 등에서 필수 증빙 자료로 활용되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위임장 작성과 권한 범위를 명확히 정의하는 것이 분쟁 예방과 합법적 권리 행사에 핵심적입니다. 결국 추심 대리인 위임장은 합법적 추심을 위한 필수 절차적 장치로 이해해야 합니다.